적당히 이 새끼야!
타로 안 눕는데 볼 줄 아는 사람도 있음. 대충 동전 던지듯이 쳐요.
적당히 이 새끼야!
이걸 벌써 나온 지 하루 됐는데 이걸 바로 만들어?
네.
<laughs> 아, 미, 미안.
적당히 이 새끼야! 발차기. 발차기.
너무 좋아!
감전사. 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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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전사. 발, 발,
아, 정말 좋아!
발차기. 감전사.
어, 어, 정말 갓부금이잖아. 이거 무조건 가져야 돼. 저분한테 받고
꽃대핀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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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꽃핀지.
아. 아. 내가 나한테 딜을 넣고 있어. 이게 뭐야? <laughs> 내가 나한테 딜 넣고 있어.
가운데 뭐야?
무서운데? 어? 무서워. <laughs> 내 얼굴인데 왜 이렇게 무서워?
<laughs> 작은 공돌이님 감사합니다.
야, 일상생활 가능하니?
어? 뭐야? 뭐야? 야, 포페가 이게 아니잖아 원래. <laughs> 왜 이렇게 잘 맞아?
어? 보내주세요.
뭐야, 원래 이 노래가 아닌데 왜 이렇게 잘 어울려? 뭐야?
이 새끼 배네.
왜 이렇게 잘 어울리지?
샵 광주인 샵 싸이 콘서트.
아니
네? 쓸데없이 잘 만들었어. 쓸데없이 좋아. 뭘 흔들어 카메라를. 아니 카메라 뭐야. 알겠어요. 진정하세요. 진정하세요. 미쳤어. 진짜 미쳤어.
뭐야 이거.
선생님도
뭐, 너무 뜬금없어. 다 가쁜 돌 뭐야?
왜 없잖아.
<laughs> 가, 가쁜 돌.
네, 네. 왜 없잖아. 이렇게 좋은 선물을. 어, 그렇지. 어. 고양이가 지옥에 가면 뭐게?
가쁜 돌.
답은 헬로키티야. 쇼! 왕이 직접 추천한다면 답은 파킹 뚝배기. 오유야야야. 내가 가질 수 없다면 없는 게 나아. 어, 전화할 수 있어. 나 방송 중이야.
<laughs> 가질 수 없다면 없는 게 나아?
저번에 방음 부스 산다더니 그게 아는 이상한 짓 하는 건 아니지 우리 아들?
<laughs> 무서운 사람이네 이분.
엄마는 항상 우리 아들 응원한다. 아, 똥 싸러 가셨구나.
와, 똘킹님 너무 멋있어요. 똘킹님, 뿅,
뚝배기. 그렇지.
<laughs> 뭐야.
야, 뚝배기, 뚝배기. 뭐하는 놈이냐? 쇼! Don't shoot, don't shoot. 이 새끼들. <laughs> 또 쳐봐. 야, 띠껍냐고. 야.
난 박살내주마. 뚝배기.
너무 멋있어요.
어다
책책책.
아, 아 뭐야 이거는?
fifty thousand to that bitch.
아,
You got no life or what?
어떻게 된 게? 난 되게 서울했던 게.
아, 막
야, 네 인생 망한 썰 먼저 풀어봐.
개새끼야. 책책책.
You motherfucker call me 칭청. You fucking racist call me 칭청.
충청.
책책책.
You know 충청? I ain't a 칭청. I am 충청. You motherfucking 충청. Yeah.
방송에서 방송했어. 어, 어, 이십 명, 이십 명, 열 명 보는 방송 계속했어. 인생 다 놓고. 어, 대충대충 쑥 긁고 대충대충 과제하고 대충대충
병신 같은 게임이라서 그래요.
부신 같은 게임이라.
시험 보고 다 방송했다. 방송, 방송만 했어. 집에 처박혀갖고 맨날 라면만 먹고. 어?
그거 조심하세요. 우리 가스통 할배들이랑 출동할 테니까.
씨발 새끼야! 너 뒤진다! 야, 이 개새끼야!
아니 뭐야 저건! 미친! <laughs>
내가 오늘 광고를 봐줬구만. 동동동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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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동동동동동동 동동동 동동동 동동동동동동동 동동동 동동동동동동동동 동동동.
뭐야 이게? 아, 이 각을 잡았구나 얘가 끝에. 이 더러운 세상.
한놈, 두식이, 덕상, 너구리, 오징어, 육개장, 사발면 어쩌고.
미친.